안녕하세요. 저희 션님이에요. 저희 회사 선배님 아시죠? 저희 우리 선배님. 오늘 저희 내일 둘 다 촬영 있어가지고 지금 고구마랑 형이 준 요거 이거 그거 식단 도시락 먹었는데 저희가 내일 바프를 위해서 합숙을 오늘 들어간답니다.
합숙이라고 하고 그냥 네가 온 거잖아.
그렇죠. 그런데 사실 전 차가 없으니까 <laughs> 형 차 타고 움직이면 편하거든요. 이따 겨드랑이 제모도 서로 해주기로 했거든요. 내일 뭐가 제일 먹고 싶으세요?
나 닭발 먹고 싶어.
네, 닭발 먹으러 가요. 확실히 약간 이제 나도 20대 후반이니까 그런 거 있지.
야, 소화를 외부 음식으로 채워 넣어야 돼. 소화 도와주는 이런 것도.
그러니까 소화를 떠나서 그냥 그런 거 있잖아. 뭐지? 비타민 아니면 이제 이너 뷰티 이런 거 되게 잘 챙겨 먹게 돼.
맞아.
그지?
그래.
옛날 귀찮았는데.
내가 3년 너보다 먼저 산 사람으로서 이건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는.
중요하지.
늘 소화가 안 되는 사람인데 매 끼니 때마다 먹으니까 괜찮아.
잘 맞는 것 같아.
개방문.
대박문이죠? 먹으면 호로록.
맞아. 어, 그래. 말을 못하겠네. 구멍이. <laughs>
아니요. 또 형이 먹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냉장고에는 너무 어이가 없게 다이어트 식품이 <laughs> 많아요.
탄산수 줄까 17차 줄까?
난 17차 먹을래. 잘생겼어.
헤어라인 했는데
어디서 하셨어요?
라이언드 브로우에서요.
아, 진짜 진짜 잘하셨다.
리터치 받으러 가려니까 예약을 안 잡아줘요.
거의 원장님.
<laughs>
<laughs>
예약 언제쯤 가능?
아니, 가능하죠. 제가 요즘 바빠가지고.
리터치 얘기만 하면 자꾸 일십을 하게 되더라고.
거의 원장님이 되게 잘생겼다는 소문 많이 들었어요.
저도 듣기만 들었어요.
실력 좋고. 듣기만 들었어요?
없던데?
앞에 있잖아요. 지금 앞에. 거기 아니고 이 앞이겠죠? 겨드랑이 타임! <laughs> 이거 하고 나서 닦아주는 거야.
이건 뭐야? 아, 아우. 나 좀 읽어봐야겠다. 저번에 나 이거 했다가 진짜 나도 살 뜯어지는 줄 알아가지고.
봐봐봐. 형 이거 지금 방향이 얘는 이렇게 나잖아. 아, 표정 봐. 그거 맞아? 순한 거 맞아?
몰라?
팔다리용인데. 팔다리용은 좀 세지 않나?
아, 그래서 나 이걸로 그냥 날라갔나 보다.
나 여기 나도 팔다리용으로 해서 겨드랑이 날라갔어.
뜯어보자. 그냥 한번 가보자 그냥.
어떡해. <laughs> 아, 잠깐만. 아, 팔 아파. 아니, 팔이 아파. 어깨가 아파.
고객님, 엄살 떨지 마시고요. 네, 바로 뜯습니다.
아! 야, 진짜 깔끔하게 됐다. 야, 이거 봐봐. 야, 봐봐. 한 번에 해야 된다고. 봐봐봐, 들어봐.
야, 목은 뽑힌 것 봐.
야, 우리 잘하네. 우리 왁스 해야겠다. 그럼 반대로 돌려야 되지.
그치.
손잡이를.
띵동.
아, 꺼져, 씨.
여러분들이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런 장면을 제가 서비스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소리 들리시죠? 저기 선배님!
아, 뭐 하는데?
<laughs> 여러분들의 좋은 눈요기가 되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카메라 뺏길 것 같으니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스킨케어 타임.
우리 집에서 쓰고 싶은 거를 갖고 와서 같이 스킨케어를 할까?
형네 집에 있는 거 거의 다 나한테 있을걸?
없는 것도 많아.
오케이.
앰플 에센스인데? 아, 레이어링 하시겠다? 이게 좀 더 묽을 거야.
이게 좀 더 거의 액체고 얘가 좀 이거 묽은 거잖아.
이것도 닥터 자르트의, 나 이름 모르겠다. 바이옴 에센스입니다.
형 근데 이렇게 밝은 데서 보니까 모공 진짜 오진다. 이게 물 같은 제형임에도 보습감은 좀 좋은 편이야.
맞아.
되게. 그치? 원료 냄새가 많이 나는 거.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너 좀 있어 보인다.
안 좋아해요?
우리 또 라이언 씨가 또 안 좋아하면 그런 거 하면 안 되지.
아니지. 브랜드는 해도 되지. 선택은 내가 해. 항상 겸손하게, 항시 겸손하게.
카메라 안 돌아갈 때 네가 하는 말들 내가 녹음해놨는데.
나는 어차피 에센스 단계에서 에센스만 써야 될 필요는 없으니까 그냥 에센스, 에센스. 아니면 뭐야, 토너 에센스.
아, 이따 내가 마지막에 내가 니한테 보여주고 싶은 또 제품 하나 있어.
광고죠.
광고 아니야.
내가 이거를 사실 써보고 싶었어. 써보고 싶었는데 사실 이걸 선뜻 내 돈 주고 사기가 조금.
응. 이거는 못 사지. 내 돈 주고는 한 2, 30만 원 할걸?
이거 얼마지? 그러니까 2, 30만 원 주고 아직은 내가 막 좀 다양한 걸 많이 써보고 싶지. 약간 이런 거를 이렇게 덥석덥석 못 사겠더라고.
저도 이거 퇴사 선물로 지인이 주신 겁니다. 로션이야.
아, 로션이야?
근데 살짝 되게 되직해.
이건 두 번 짜도 되죠.
세 번 타도 돼요.
그래요. 넉넉하게 합시다 우리. 그래. 근데 난 향이 진짜 좋다.
야, 향이 너무 좋지.
야, 자본주의야.
아니야, 근데 진짜, 진짜 그냥 진짜 이거 백화점 매장 가서 한번.
근데 그거는 있어. 확실히 좀 비싼, 좀 럭셔리 브랜드일수록 향이 좀 좋아.
야, 향이 쌍 말면 안 돼.
그니까 우리가 화장품 회사에 되게 그래도 우리도 오래 있었잖아. 화장품 그래도 많이 지금도 하고 제품도 중요한데 케이스나 이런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야, 오, 그치. 야, 이거 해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할 맛이 생겨야지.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끝이네요. 생각보다 별거 없네요.
그러니까. 응?
왜 저래.
몇 겹이야?
형 얼굴. 저희 이제 끝났습니다. 저는 끝났고 이제 형은 촬영 하나 더 남아가지고 컨셉 하나 찍고 이제 얼른 닭발 먹으러 갈 거예요. 안녕.